후보들은 다 훌륭한 사람들인데 에, 정책을 내가 보기에 국민들이 인정할 만한 내 정책은 삼십 년 된 거예요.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그걸 알려서 이미 알고 있어요. 근데 그분들에게 뚜렷한 정책이 없다는 거, 그게 하나 흠이고, 어, 그들은 어, 그 정책이 없이 이 국가를 음, 나타났다는 건 대한민국의 비행기가 오천만 명이 탔는데 이 조종석을 맡기기에 불안하다는 거예요. 이 조종사는 정책의 최고의 전문가예요. 비행기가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그 난국을 해, 헤쳐나가야 되잖아요. 그런데 이런 운전도 한번 안 해본 말이야. 정책도 없는 그런 사람한테 운전하는 요령을 옆에 있는 비서들이 적어줘. 그거.